연애를 할 때 보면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안정형, 불안형, 회피형 이런 거는 아니고요. 조금 다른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퍼주는 사람. 두 번째, 받기만 하는 사람. 세 번째, 오는 게 있으면 주고 가는 게 있으면 받아야 하는 사람. 이 중에서 누가 연애를 제일 잘할까요? 첫 번째는 언뜻 보면 호구인 것 같고, 두 번째는 감사할 줄 모르고, 세 번째는 내가 저런 유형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오늘은 책 기브앤테이크를 인용해서 이 사람들에 대한 특징과 어떻게 연애를 하면 건강한 연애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 알아가시면 여러분의 인간관계와 연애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기브앤테이크에서는 이렇게 말을 해요. giver와 taker 중에서 가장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 유형은 giver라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giver는 퍼주는 걸 좋아하니까요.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타인에게 시간과 돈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그 위에는 taker와 matcher가 있습니다. taker는 다들 아시겠지만 matcher는 좀 생소하실 겁니다. matcher가 뭐냐면요, 받는 만큼 주고 주는 만큼 받는 성향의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의 대부분은 matcher이고 나머지가 giver와 taker입니다. 그럼 taker와 matcher 위에는 누가 있을까요? 놀랍게도 제일 위에는 giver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giver를 만난 taker는 마치 물 만난 물고기예요. giver를 착취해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죠. 그래서 웬만해서는 giver를 놓아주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taker를 만난 giver 성향의 사람들은 거절도 어려워하고 주는 걸 좋아하다 보니 사회의 맨 밑바닥 계층에 깔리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심지어 실력과 영향력을 실제 자기 역량에 비해서 22% 정도 저평가를 받는다고 해요. 근데 그런 giver를 착취하고 올라간 taker들이 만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바로 matcher입니다. 이 사람들은 사리가 분명하고 손익관계가 명확해서 절대로 taker가 원하는 걸 해주지 않습니다. giver를 밟고 위로 올라가려던 taker들은 matcher들한테 응징을 당하고 다니는 거죠. 우리 사회 구성원들의 대부분은 matcher라고 했죠. matcher는 받은 만큼 주기 때문에 giver를 만나면 도움을 줍니다. 그렇기에 taker를 잘 피해간 giver는 사회의 최상위에 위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연애도 똑같습니다. 좀 더 편한 이해를 위해서 앞에서 설명한 첫 번째 연애 유형을 giver, 두 번째 연애 유형을 taker, 세 번째 연애 유형을 matcher라고 불러볼게요. taker를 만난 giver들은 불행합니다. 여자 giver의 경우는 극단으로 가면 남자가 맨날 때리고 욕하고 해도 참고 사는 경우가 있죠. 남자 giver의 경우는 요즘 우리 사회에서 말 많은 퐁퐁남 같은 게 있겠죠. giver가 아무리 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라지만 giver가 이런 유형의 연애나 결혼을 한다면 결단코 행복할 수가 없을 거예요. 돌아오는 게 없다면 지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giver인 경우는 taker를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matcher끼리 만난다면 그저 그런 보통의 연애를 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연애, 결혼, 출산, 육아 같은 희생이 필요한 행위는 개인에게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일이기 때문이에요. matcher들끼리 만난다면 이 비효율에 대한 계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연애는 계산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희생할 생각이 없고 계산이 생기는 순간 그 관계의 한계는 정해져 있어요. 결국 서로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사랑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 연애 시장에서 giver랑 matcher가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바로 연인관계에서 giver와 matcher인 경우는 잘 없다는 것입니다. giver를 만난 matcher는 둘 중 하나입니다. taker로 변하거나 giver로 변하거나.
이건 연인이라는 관계의 특별함에서 오는 특징인데요. 연인 관계는 일반적인 대인관계처럼 가끔씩 오고 가는 물질적, 정신적 교류가 아닌 거의 모든 시간을 교류하고 소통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처가 giver를 만나면 처음에는 주는 만큼 받는 성향으로 서로 균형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러나 giver가 조건 없이 계속 퍼주면 매처는 점점 그 상황에 익숙해지고 점차 taker의 성향을 보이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주고받는 관계를 유지하려 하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받는 것에 익숙해져서 주는 쪽으로서의 책임감을 느끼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giver들은 연인에게 문제를 인지시키고 문제가 지속되면 관계가 끝날 수도 있다는 뚜렷한 주관을 보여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요. 나는 예전에 사귄 여자친구가 있는데 서로 많이 좋아했었어. 나는 서로 사랑을 하면 계산하는 거 없이 해주고 싶은 거 해주는 게 더 특별하고 튼튼한 관계가 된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 편이거든. 실제로 그렇게 해서 서로에게 더 애틋하고 각별한 사랑을 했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전에 그 친구는 점점 내가 해주는 걸 당연하게 여기더라고. 내가 해주는 게 사실은 나도 좋은 관계를 위해서 엄청 노력하는 건데 말이야. 그렇게 내 노력들을 당연하게 여기니까 나도 좋아하는 마음이 점점 식게 되더라고. 그래서 진지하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울면서 이해한다고 하더니 시간이 지나니까 또 그렇게 변하는 거야. 결국 똑같은 일이 반복되길래 내가 헤어지자고 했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주관을 보여주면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지속적으로 나눠준다면 상대방도 giver가 되어 서로 더 특별하고 애틋한 관계를 형성하게 될 겁니다. 언뜻 이렇게 듣다 보면 매처가 상처받을 일도 적고 참 좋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연애시장에서의 매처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먼저 다가가질 않으니 이성을 만나는 횟수도 제한되어 있을 거고요. 같은 매처나 taker를 만난다면 뜻깊은 사랑을 나누기도 힘들죠. 주관이 있는 giver의 경우 상대가 자신을 싫어하든 좋아하든 먼저 다가가서 관계를 맺고 주동적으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이성을 만나는 횟수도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연애를 하면 교류하는 감정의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매처들의 연애보다 더 특별한 관계를 형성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평소에 본인이 매처인지 giver인지 taker인지 잘 생각해보시고 연애에서만큼은 본인의 주관이 있는 giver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